일라이가 한 여자를 지연수에게 소개한다. 일라이가 미국에 돌아와서 사귀고 있는 여자인가요? 지연수 둘이 잘 어울려, 행복하길. 실망감을 감추는 행복한 미소. 안녕하세요. 우리 이혼했어요 시즌이에 대한 채널인데요. 우이혼 이에 대한 최신 소식을 확인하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이혼했어요 이 놀라운 비하인드 얘기를 전해드립니다. 이 비하인드 얘기는 공식 방송에서 공개되지 않습니다. 일라이와 지연수는 촬영 후 휴식 시간에 사적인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갑자기 일라이가 자리에서 일어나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잠시 외출했고 몇 분 후에 한 여자와 촬영장으로 같이 돌아왔습니다. 당시 스튜디오에는 지연수와 스태프 두 명, 제작진의 몇 명만 남았습니다. 일라이는 한 여자와 함께 들어가서 촬영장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 여자를 소개했습니다. 가장 놀란 사람은 아마도 지연수였을 것이죠. 일라이와 낯선 여자가 함께 들어가는 모습을 보자마자 무의식적으로 누구지? 내 여친이야? 라고 물었습니다. 일라이는 곧바로 현재 미국에 살고 있는 친구라고 해명했습니다. 이 친구도 한국인이고 방송국에 지원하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폭넓은 인맥으로 일라이는 그의 친구를 TV조선 서혜진 사장에게 소개했습니다. 둘이 촬영하는 날은 일라이의 친구가 출근한 첫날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는 친구를 데리고 제작진에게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일라이는 그저 친구에게 그 직업을 추천했을 뿐입니다. 또한 이에 앞서 일라이는 녹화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위해 피디의 의견도 미리 물었습니다. 그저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설명했지만 지연수는 여전히 두 사람이 잘 어울린다고 농담을 던졌는데요. 지연수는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 그렇게 했습니다. 또한 인터뷰 비하인드 컷에서 현재 아들을 홀로 키우고 있는 지연수는 아이가 있다는 것은 지금까지 누려보지 못한 행복을 맛본다고 생각한다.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이 민수를 낳은 것처럼 너무 큰 존재이고 너무 큰 위로가 된다. 고아들을 향한 모성애를 드러냈습니다. 우리 이혼했어요 는 매주 금요일 TV조선에서 방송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 십 년, 십 년을 안, 안, 안 줄까요? 십 년 정도? 예. 십이 년짜리나 십 년짜리나 십이 년, 오 년짜리나 이런 거 주겠죠. 그러니까 투자 금액에 따라서 그 거주증 기간이 달라진대요. 그러니까 베트남에 얼마나 투자를 하냐, 투자를 하냐에 따라서 이제는.